나 추운데 곁에 있어도 되지?
이럴 거 같아서 롱코트를 사 왔는데 이리 올래?
이런 거 창피해. 남들 다 보잖아.
그래도 괜찮아. 어차피 남들도 다 그럴 텐데. 뭐 어때?
좋아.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커플들끼리 서로 비비고 끌어안고 뽀뽀하고. 으. 평소에도 그런 사람들 많이 보니까 상관은 없는데 크리스마스까지 이러는 걸 보면 화나기는 한다.
준비됐냐? 야!
물론이지, 요.
사적인 감정은 없다.
소리의 개돈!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너가 들어가라며.
난 준비됐냐고 했지 따로 신호를 줘야 들어가지. 혼자 막 들어가면 어쩌라고.
아, 그냥 하지마. 하지마.
친구들끼리 서로 만나 게임하는 유형이다. 들어올 땐 좋게 들어오다가 맨날 싸우고 한쪽이 삐져서 나간다. 그런데 또 막상 시간이 지나면 다시 사이좋게 게임한다. 나도 게임하지만 이건 알다가도 잘 모르겠다.
에휴, 왜 저렇게 하나 몰라. 그냥 집에서 네트부나 유플릭스 보면 될 것을. 야, 라면 좀 끓여와.
아, 누나가 끓여.
집에서 크리스마스를 가족과 보내는 유형이다. 요즘은 메로나 사태로 인해 이상적인 경우가 되었지만 애인이나 친구와 함께 보내는 크리스마스가 되었으면 한다. 물론 크리스마스에 이걸 보고 있다면 이미 친구나 애인이 없다는 것이겠지만. <laughs>